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좋은 종목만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바로 돈이 되는 정보들 많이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자, 폴라리스 오피스는 이제 올라갈 타이밍이 되었기 때문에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제가 강력 추천하는 종목으로 최근에 종목 추천 영상에서 말씀드린 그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추천을 드렸었고요. 지수 이기는 종목 없다는 격언이 있습니다. 그만큼 증시 상황이 정말 정말 중요한데요. 특히 최근에는 더욱더 중요해진 상황이죠. 자, 국내외 상황부터 짚어보고 현 시점에서 종목이 언제쯤 상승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석 끝나고 바로 시장이 좋지가 않았죠. 가장 큰 이유는요, 당연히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가 급등한 그러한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동안 미국이 여러 차례 금리를 급하게 올리면서 수많은 나라들의 달러가 미국으로 빨려 들어갔고요. 그러면서 어, 달러 가치가 상당히 올라갔는데, 자, 문제가 미국이 급하게 이렇게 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중국이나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와 같이 저금리를 유지하던 그런 국가들은 달러화가 빠르게 국가에서 빠져나가게 되고 원화, 위안화, 엔화 가치가 폭락하게 되면서요. 자, 물가가 크게 올라버리면서 소비 위축으로 경제가 안 좋아져 버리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었고요. 게다가 미국이 생각보다 물가가 잡히지 않다 보니 최근 고금리 기조를 더 오래 유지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발표하면서 미국 증시마저 하락세로 돌아섰고 강달러 기조는 더 강력해져 버렸죠. 자, 그러면서 미국 국채금리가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달성해버리고 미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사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섰다는 그런 내용이 흘러나오고 있죠. 당연히 이렇게 국채금리가 급등해버리면 채권 가격은 매우 크게 떨어집니다. 자, 이 채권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또 무슨 일이 생기냐 하면 제이의 에스브이비 사태가 일어날 수도 있게 됩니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채권은요, 안전자산으로 판단해서 미국의 여러 중소은행들은 채권을 많이 투자해 놓은 그런 상황인데, 채권 금리가 급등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채권 가격은 폭락한다는 것이고, 에스브이비 은행처럼 채권에 투자한 은행들은 파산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직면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미국 연준도 굉장히 난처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사실상 물가를 잡는 것, 금리 인상을 지속적으로 하는 것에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 판단이 되고요.
결국에는 진퇴양난에 빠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를 올릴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내리게 되면 네, 고인플레이션으로 빠질 위험이 있고 사실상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에 놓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금리를 또 올리게 되면요, 일본, 중국들도 계속해서 미국채를 내다 팔면서 자국 경제를 보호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고, 자, 미국채에 투자한 금융기업들이 또다시 파산 위기에 직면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하겠고요. 자, 그리고 미국 채용시장이 위축되었다는 그 소식도 곧바로 나왔는데요. 자, 직전에는 채용시장이 굉장히 뜨거웠다는 발표가 나왔었는데, 자, 갑자기 백팔십 도 변한 그 내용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판단하기에는 고금리를 유지하려고 에프오엠씨 회의에서도 매파적으로 발언하고 상황을 한 차례 더 지켜봤었는데, 지금, 어, 고금리 기조를 계속해서 이어갈 것 같으니까, 자, 일본과 중국이요, 채권 매도세로 곧바로 대응을 한 것이고요. 자, 그러면서 채권 금리가 급등으로 이어진 것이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미국도 굉장히 위태로워집니다. 따라서 다시 한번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으니 민간 고용이 줄었다는 이런 기사를 내면서 다시 한번 완화 기조로 이어가는 것이 아닌가 추론하고 있습니다. 일단 증시 자체는 반등이 반드시 나올 것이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좀 빠진 것에 대해서는 너무 안 좋게 받아들이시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경제 상황은 변수가 워낙 많기 때문에 확답을 내리기는 어렵겠지만, 자, 미국은 결국 물가 잡는 것에는 좀 실패할 가능성이 있겠고요. 결국 고인플레이션으로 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폴라리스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로 어떤 중요한 소식들이 있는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폴라리스 오피스는요, 자, 기존 오피스 프로그램에 에이아이를 접목시켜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자, 네이버와도 협업을 통해 자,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할 것이라는 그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에서 선보이고 있는 클로바 X에서 스킬 시스템이라고 칭하고 외부의 다양한 서비스와 연동할 수 있게 해놓았는데, 자, 폴라리스 오피스가 네이버 클로바 X의 스킬 시스템 초기 개발 파트너사로 참여를 했고요. 아시다시피 네이버는요, 부동의 업계 일 위 플랫폼인데, 자, 새롭게 네이버와 연계를 통해서 회원 가입이라던가 유료 구독 가입자 수, 자, 이 부문에서의 증가로 앞으로의 실적이 크게 성장할 수가 있겠다, 이렇게 보여지는 부분이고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현 시점에서 투자 관점으로 봤을 때 폴라리스 오피스의 어떤 점이 투자 가치 매력이 있는지 핵심적인 요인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 핵심 요인들이 있겠고요. 자, 이 중에서 첫 번째 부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라리스 오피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가장 주목을 받고 있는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챗 지피티는 상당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해서 계속해서 발전해서 앞으로도 많은 일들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 모든 사무 관련 일들을 대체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실제로 그렇게 세상은 변화해 갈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는 사실입니다. 국내에서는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가 자, 사무 업무 완전 자동화의 첫 출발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는 문서 작성에 사용되는 에이아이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사 작성도 단번에 원하는 방향대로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는 워드에서 이렇게 작성이 가능한 것이고요. 단순히 글자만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문서로 가져오게 되면 필요에 따라서 표 형식으로 변경을 하거나 도형 이미지 등을 편리하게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미지 같은 경우도 간단하고 빠르게 검색해서 찾아오기도 하고요. 영문 번역도 바로바로 워드상에서 삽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파파고나 지피티를 로그인해서 뭐 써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 또한 없다는 것이겠고요. 자, 게다가 네이버 초대규모 에이아이 하이퍼클로바 X와도 상호 연계해서 에이아이 생태계를 견고하게 그리고 넓게 구축하게 된다는 것이겠고요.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가 가진 큰 장점은 이전에 출시한 폴라리스 오피스 소프트웨어가 이백사십삼 개국에서 십일억 이천사백만 명이라는 엄청난 수의 가입자를 확보하고 있다는 것이겠고요. 자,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도 굉장히 널리 이용될 수가 있겠다 예상할 수가 있겠고, 당연히 성장성이 매우 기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폴라리스 오피스의 기업 가치는 얼마일까요? 현재 시총이 삼천삼백억 정도밖에 안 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현재 주가가 싼 것인지 비싼 것인지 판단할 때 주가 수익 비율 피이알을 보시게 되면 되는데요. 폴라리스 오피스는 피이알이 지난 분기 기준으로 십사 배 정도밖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동일 업종 피이알은 거의 칠십 배에 육박하고 있죠. 피이알 값은 낮으면 낮을수록 저평가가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며, 또한 저평가 기준 피이알은 모든 업종에 대입할 수는 없겠지만 삼십오 배 이하를 저평가되었다고 판단을 합니다. 자, 그런데 폴라리스 오피스는 올해 주가가 꽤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겨우 십사 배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이죠. 자, 이제 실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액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부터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고요. 자, 특히 이천이십일 년에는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매년 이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꾸준하게 낼 수 있는 기업이 되었고요. 중요한 것은 앞으로 폴라리스오피스 에이아이로 인한 그런 성장이 없다고 가정을 하더라도 작년 기준 피이알 값이 무려 사 점 사 배밖에 안 될 정도로 극심한 저평가 상태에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도 앞으로의 성장이 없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상당히 저평가라는 점이죠. 자, 그런데 폴라리스오피스 에이아이까지 나온 상황이고 네이버 및 기타 다른 기업들과의 연계와 협력이 계속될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장이 매우 기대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좋은 시장 상황, 이 부분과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때 이때부터 해서 급등장이 연출된 후에 하락장이 일 년 반 동안 왔었죠. 상승분을 거의 다 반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 말까지 시장이 좋지가 않았었는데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단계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하락장에서 이제는 횡보장 내지는 상승장으로 넘어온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자, 이 하락장이 끝나게 되면은 횡보 후에 상승장으로 이어지고 증시는 항상 이런 식으로 흐름이 계속 지속됩니다. 자, 하락 끝나면 횡보 후에 다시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이 사이클이 계속해서 반복이 됩니다. 자, 그리고 금리 인상도 지금 거의 끝나가고 있죠. 최대 두 차례 정도 남았다라고 예상되고 있는데 거의 끝나가는 상황이고, 요새 게다가 부동산 시장이 계속 침체이다 보니까 최근에는 주식시장으로 시장의 자금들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피 차트로 말씀드렸는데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월봉 차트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삼 년부터 거의 십 년간 정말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조정을 거쳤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부터는 거래량이 약간씩 증가하면서 자, 하나의 박스권을 형성하고요. 이천이십삼 년부터 주가가 상승 전환을 했다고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월봉 잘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 년 이 저점 기준으로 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자, 이 W자 쌍바닥을 정확히 그려준 모습입니다. 즉 올해부터 상승세가 시작될 것이라는 그런 예상이 가능했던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바닥권에서 이런 거래량 증가는 상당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제 하락을 멈추고 상승할 때 보이는 시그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폴라리스 오피스가 정확히 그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올해 저점 가격이 천 원 정도이기 때문에 고점까지는 일곱 배 정도 상승을 했지만 여전히 갈 자리가 많이 남았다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일단 에이아이 관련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최근 팔월, 구월 계속해서 하락장이 크게 왔기 때문에 주가도 크게 눌린 상황이죠. 자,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까지 눌렸기 때문에 과대낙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게다가 육천 원 이상의 가격대에서 세력들이 주가를 견인하던 그런 흔적들이 있는데 아직 많은 물량들을 정리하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를 상승시키고 정리를 해야지 손실이 없겠죠. 그래서 지금 사천 원 이하 가격은 무조건 이득이다. 자, 초반 가격 사, 아, 사천 원 초반까지도 정말 괜찮은 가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충분히 매수할 만한 위치에 와 있는 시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문자 카톡을 통해서 대응 안내 드리고 있으니까요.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상승하는 차트 흐름에 대해서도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폴라리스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앞서서 말씀드린 매매 전략 자료집과 분봉을 보면서 어디가 매수 매점인지 알 수 있는 기법 정보들, 앞으로 나올 후속주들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
원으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